오랜만에 바나나 있는 거 갈아서 마실 거예요. 요것도 넣어볼 건데 여기다 넣어서 갈아서 먹어도 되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음. 우유를 조금 넣었더니 완전 아이스크림 먹는 것처럼 될 것 같아요. 아, 넘치겠다. 이렇게 두꺼운 빨대가 있기 때문에 먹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오늘 택배 시킨 게 왔습니다. 어, 포장이 엄청 꼼꼼하게 돼 있어가지고 택배샷은 못 찍고 다 풀어봤거든요. 어, 윌리엄 소노마라는 곳이 되게 주방용품 이쁜 거 많이 팔더라고요. 제가 기본적인 이런 더블월 유리컵이 있는데, 유리컵이 맞나? 아무튼 이런 컵이 있는데 이게 차가운 거 먹을 때 이렇게 물도 안 생기고 해가지고 되게 잘 사용을 했는데 요 컵 모양이 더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남편 거, 제 거 해가지고 두 가지 구매를 했고요. 또 이거 스페츌라라고 하나? 아무튼 이거 요리할 때 볶음으로 간단하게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어요. 어, 흰색이라서 조금 고민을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제일 이쁘더라고요. 우드보다는 스텐으로 되어 있는 게 제 눈에는 이뻐서 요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구매를 한 게 오늘 택배가 왔습니다. 이거 한번 해서 먹어보려고요.
일단 이거는 메밀소바 간장 비빔 먹으려고 소바를 끓이는 물이고, 이거는 짜장 떡볶이 해 먹을 거고, 이거는 우삼겹 샐러드 해 먹으려고 우삼겹을 미리 조금 볶아놨어요. 샐러드는 좀 차갑게 냉장고에 미리 넣어놨고요. 미리 만들어 놓은 소스도 부어줄 거예요. 들기름.
메밀소바 간장 비빔국수고요. 그리고 순대, 간이랑 이런 거 내장만 사왔고, 또 우삼겹 샐러드랑 짜장 떡볶이 이렇게 해가지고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을게요.
네, 한번 먹어봐요. 어떤지. 조금 더 간을 줘?
응?
어때? 바디럽이라는 데서 이렇게 샤워기? 필터 있는 샤워기를 구매를 했어요. 필터도 들어있고 안방이랑 거실 두 군데 사용하려고 이렇게 두 개씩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어, 이거는 샤워 호스 튜브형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 어떤 거냐면 평소에 샤워기 청소할 때 보면은 이 줄 자체가 조금 오돌토돌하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좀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중간에 물때가 너무 많이 끼는데 그거 청소하는 게 너무 불편했거든요. 근데 얘는 일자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청소할 때 되게 편할 것 같아가지고 요런 호스형 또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총 주문을 한 게 오늘 왔네요. 생각보다 대란이어가지고 택배가 엄청 늦게 올 줄 알았는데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조금 빨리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설치해보고 싶어요. 샤워기는 요렇게 생겼어요. 되게 안에 물 나오는 곳이 구멍이 엄청 작거든요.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요 필터 색깔이 변하면 새로운 필터로 갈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뒤에 이렇게 뭔가 구슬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. 그래서 따로 구매한 필터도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필터가 총 세 개씩 들어있어요. 기존에 여기 제품이랑 같이 들어져 있던 이걸로 이 호스를 한번 풀어볼게요.
이렇게 해서 이걸 풀어줬고요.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여기다 연결을 해볼게요.
그리고 나서 이 두 제품을 연결해 줄 거예요. 된 건가? 응.
물이 잘 나오는지 한번 틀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오, 물 세기가 확실히 광고에서 나온 것처럼 세게 나오는 것 같기는 해요. 잘 연결을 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삼계탕을 먹으러 갈 거예요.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저는 삼계탕을 시켰고요. 여기 짬뽕도 같이 팔아서 짬뽕도 시켰어요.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파전도 같이 시켰어요. 레몬은 아직 안 꺼냈는데요. 라임이랑 레몬이랑 이렇게 두 가지 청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
뭔가 일 대일로 넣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해보려고요. 볼이 너무 작은 것 같은데? 칠백육십일.
이렇게 해서 라임청을 완성을 했습니다. 레몬은 설탕을 너무 조금 사와가지고 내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